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포토샵 중급 완성 에스알지비 색상 모드, Adobe 알지비 색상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기. 어, 포토샵의 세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토샵 세팅을 보시면은 컬러 세팅이 되겠네요. 컬러 세팅에 보면 포토샵을 처음 깔게 되면 에스알지비 그리고 유에스 Webcoat라고 잡혀 있을 겁니다. 유에스 Uncoat, 뭐 Swap 브이투 뭐 이렇게 잡혀 있는지, 어쨌거나 처음 깔게 되면 요런 모습일 겁니다. 어, 요런 거는 이제 음, 좋은 어, 세팅이 아니고요. 그럼 에스알지비의 작업 공간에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무조건 Adobe 알지비의 색상 공간을 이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더 넓은 영역에서 색상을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유에스 Webcoat는 아니고 어, Japan Color 이천일 Coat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어, 전용 profile이 없기 때문에요. 어, profile은 유럽, 유럽권 그리고 일본, 미국 이런 게 이제 표준으로 잡혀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우리나라 아직 표준 어, profile이 없죠. 장비들이 다 Japan Color 이렇게 잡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세팅을 해놓고요. 우리나라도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어, 일단 작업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에스알지비와 Adobe 알지비의 색상의 profile인데요. 에스알지비 색상 profile과 Adobe 파일의 색상 profile의 어, 비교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지금 Adobe 알지비 profile 값이고요. 얘를 에스알지비로 가게 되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두 개의 컬러가 상당히 어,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알지비의 작업 공간에서 이 명암을 떠나서 명암을 작업을 해도 채도와 컬러가 바뀌게 되죠. 근데 에스알지비에서 작업을 하면 에스알지비 작업 공간에서 필요한 컬러 값이 나오는 거고요. 어도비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색상 공간에서 작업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알지비로 하게 되면 왜 나는 하늘색이 맨날 칙칙해, 왜 내가 원하는 대로 색이 안 나와, 이런 게 바로 에스알지비 작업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우리는 더 많은 색을 표현할 수 있는 걸 표, 어, 더 많은 공간에서 평상시에 작업을 해서 어, 트레이닝이 되어져야겠죠. 굉장히 다른 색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saturation을 올리는 값 비교를 해보면요. Saturation 오십 정도를 주겠습니다. 자, 아, 너무 세니까 한 삼십 정도 눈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정도. 에스알지비에서의 채도를 올린 값이고요. Adobe 알지비 공간에서 채도를 올린 값. 가는 영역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른쪽은 에스알지비, 왼쪽은 Adobe 알지비가 되겠습니다. 뭔가 에스알지비 작업 공간인 뭔가 이렇게 색이 쫙 끌어올라오지가 않죠. 지금 요런 피부색도 약간 죽어 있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죽은 색들이 나오는 거죠. 에스알지비는 뭔가 이렇게 깨끗하거나 어, 강렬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살짝 죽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자연스러운 느낌은 있지만 색 공간이 워낙 좁다 보니까 Adobe 알지비, 에스알지비의 그 색 공간은 보기보다 굉장히 어, 에스알지비는 좁고 Adobe 알지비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표현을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Adobe 알지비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에스알지비에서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 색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넓은 공간에서 작업하는 것이 좋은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dobe 알지비와 에스알지비를 우리가 실전에서는 어떻게 활용을 하는 게 좋냐면, 지금 요런 초록색을 원색 있죠, 원색. 우리가 원하는 초록색, 붉은색, 그리고 뭐 푸른색을 만들고 싶다면, 좀 더 좋은 색을 표현하고 싶다면 공간을 이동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컨트롤 J, Convert Smart Object 두 번 클릭해서 빠져나오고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나왔죠. Layer를 백그라운드로 만들고 Convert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Convert Profile. 지금 자체는 Adobe 알지비죠. 얘를 Convert to Profile을 해서 에스알지비로 다시 바꿔줍니다. 그러면 많은 색의 변화 없이 이동이 되게 됩니다. 색 공간이 이동이 되죠. 색을 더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Align Profile을 이용해서 Adobe 알지비로 바꿔주게 되면 지금은 에스알지비의 작업 공간에서 Adobe 알지비로 공간으로 바뀌게 되면 색이 더 살아나게 되죠. 한결 살아났죠. 그 전에 에스알지비, Adobe 알지비. 오케이. 컨트롤 S로 저장을 시키면은 색 공간을 이동을 통해서 우리는 색이 더 살아오는 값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Adobe 알지비와 에스알지비를 왔다 갔다 하면 saturation을 올리는 것보다 색을 올리는 거, 색 올리는 작업이죠. Saturation, 색을 좀 더 맑게 만드는 거. 그리고 색 공간을 활용을 하면 색들이 잘 살아 올라오게 됩니다. 지금 거는 어, Adobe 알지비를 약간의 편법을 써서 에스알지비로 바꿔놓고 다시 Adobe로 바꿔서 색을 올리는 그런 방법이 되겠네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네요. 자, 요 이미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색 공간을 Adobe 알지비로 해놨는데 얘를 convert를 시켜서 에스알지비를 만든 converting을 한다는 게 중요하죠. 자, Convert Smart Object 두 번 클릭, 빠져나오고요. 예, 색 공간 Convert Profile, 지금은 Adobe 알지비니까요. 에스알지비로 바꿔주고 색 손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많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대개는 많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에스알지비로 바뀌어지게 되고 Align Profile로 색 공간을 다시 바꿔주게 되면 색이 살아서 올라오게 됩니다. 전과 후가 되겠네요. 컨트롤 S로 저장시키면 색 공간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훨씬 더 좋은 색을 끌어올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색을 죽일 수도 있겠죠. 색을 반대로 자연스럽게 색 공간을 좁게 만들어서 Convert Profile 얘를 Adobe 알지비로 바꿔줍니다. 아, 이게 아니죠. 예, 죄송합니다. 지금 Adobe 알지비죠. 얘를 Align Profile을 해서 에스알지비로 얘를 바꿔주게 되면 색이 다운이 되겠죠. 색 공간이 줄어들면서 가지고 있던 색이 범위가 줄어들게 됩니다. 색이 줄었죠. 줄어들었습니다. Adobe 알지비에서 줄이는 거는 Align Profile을 이용해서 색을 줄이면 되죠. 예, 줄어들었죠. 줄고 컨트롤 S 저장시키면 이거는 되게 쉽죠. 예, 줄이는 방법 바로 그냥 Align에서 죽이면 되겠습니다. 살리는 방법은 Convert Profile을 에스알지비로 converting을 시키고 profile을 올리면 되겠죠. 예, Adobe 알지비로. 그리고 저장 컨트롤 S. 그렇게 되면 이렇게 올라온 값, 줄어든 값, 원본, 줄어든 값, 올린 값. 색상 profile만 이동을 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어, 채도가 좀 떨어지고 색이 좀 줄어든 모습을 만들 수도 있고요. 반대로 채도를 올리고 색을, 색의 범위를 늘릴 수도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걸 적절히 사용을 하면 어, 이미지의 대상을 마스킹을 시켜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주변 배경은 채도가 떨어질 수 있게 만들어 놓고 가지고요. Invert 시키고 어, 얘는 원본보다 살아야 될 부분들, 뭐 요런 부분들은 좀 살려내고요. 대상을 조금 더 어, 잘 보일 수 있도록 확장을 시킬 수도 있고, 반대로 줄어들 부분은 또 줄어들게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색 공간을 자유자재로 이용을 해서 작업에 적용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느낌을 아주 쉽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뭐 다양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데요. 어, 포토샵 중급 완성에서는 요 이론과 실전 작업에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게 이제 잡히면 되겠죠. 채도를 끌어올리는 방향, 색이 조금 더 어, 넓은 공간에서 표현이 돼야 될 것들을 우리가 색 공간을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뭐 정식적인 이론보다는 실전 이론이 중요한 거니까요. Adobe 알지비를 에스알지비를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 그걸 작업에 우리는 좋은 모습을 갖다가 쓰면 되겠죠. 자, 이상으로 에스알지비 색상 모드 그리고 Adobe 알지비 모드 색상 모드를 이용한 작업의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공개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